제가 오늘 이 제목으로 어, 잡은 게 자재력과 성공인데요. 어, 셀프 컨트롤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혹시 여기 마시멜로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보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마시멜로 이야기. 아, 많은 분들이 읽으셨네. 근데 더 많은 분들이 안 읽으셨네. 근데 그거 어, 읽으실 필요 없어요. 오늘 제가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예요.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였던 월터 미셸 박사가 그 스탠퍼드 대학에 가면 어, 스탠퍼드 대학 유아원이 있습니다. Bing Nursery School 하는, Nursery School 하는 유아원의 아이들 육백오십삼 명, 나이는 네 살부터 여섯 살 사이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그런데 월터 미셸 교수가 이 실험을 한 목적은 무엇이었냐 하면은 성공을 연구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에요. 심리학 교수이기 때문에 어린애들의 자제력, 즉 인내심이 있는 어린이들과 없는 어린이들을 구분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어린이들에게 교육을 통해서 인내심을 길러줄 수 있을까, 그 목적으로 한 거예요. 이 어린이들이 사회적으로 성공하느냐 못하느냐고 아무 관심도 없었어요. 심리학 교수니까. 그러니까 육십 년대 말에 시작해서 칠십 년대 초까지 실험을 계속하고 육백오십삼 명이나 되니까 이것이 세월이 흘러서 십삼 년 뒤에 이 결과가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이때 여기서 그 선생님은 누구냐 하면은 이 월터 미셸 교수의 연구원이에요. 연구원이 마시멜로를 갖다 주고 월터 미셸 교수는 두 사람을 넣지 않았어요. 한 사람만 넣었어요. 한 사람만 넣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그 아이를 정서적으로 통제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셀프 컨트롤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 넣어놓고 십오 분 후에 내가 올 테니 그때까지 안 먹으면 마시멜로를 하나 더 줄게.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분 참으면 이익이 두 배가 돼. 그렇죠? 근데 네 살에서 여섯 살 사이의 어린이는 십오 분을 참는 게 평생을 참는 것하고 똑같답니다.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그게. 십오 분이. 그래서 독방 실험을 하면서 연구원들은 꼭 정보부에 가면은 밖에서 유창 내다보는 거 있죠. 그렇게 전부 사진을 찍은 거예요. 찍었더니 연구원이 나오자 말자 먹어본 애들이 삼분의 일이었습니다. 삼분의 일이 나오자 말자 먹어버렸어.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은 참으려고 노력을 하다가 포기하고 나중에 먹어버렸어. 손가락으로 찔러보고 하다가 혀로 빨아먹다가 왕창 먹어버렸어. 삼분의 일이. 끝까지 참은 애들이 삼분의 일이었어요. 그래서 약 이백여 명이 참았어요. 음, 사백여 명은 먹어치웠고. 그리고 미셸 교수는 인내심이 부족한 어린이들을 교육에 의해서 어떻게 인내심을 길러줄까, 요걸 연구를 했어요. 그런데 십삼 년 후에 천구백팔십팔 년에 그 미셸 교수의 두 딸이 그 실험의 대상이었어요. 그 참여했어요. 그래서 딸들이 아빠하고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했어요. 아빠, 그때 그 실험한 애들이 지금 어떻게 됐을까? 갑자기 물어본 거예요. 근데 미셸 교수도 그거 생각을 못 했거든. 그 실험한 애들이 어떻게 됐을까? 그래서 미셸 교수가 실험에 참가한 애들을 추적하기 시작한 거예요. 도대체 그놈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 추적을 하면서 미셸 교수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십오 분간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기다렸던 애들이 고등학교 성적도 좋고 건강하고 대인관계도 좋고 용기도 있고 모든 면에서 뛰어나. 그 다음에 먹지 고등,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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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멜로를 참지 못하고 먹어버렸던 애들은 소심하고 성질도 급하고 인간관계도 나쁘고 건강도 나쁘고, 그 다음에 마약 먹고 감옥에 가 있는 놈, 자살한 놈, 별놈이 다 있어요. 먹었던 애들과 먹지 않았던 애들의 수능시험 점수 차이가 이백이십 점이 났어요. 그렇게 나와버렸어요. 이게 뭐냐 이게, 이게. 그러니까 뜻하지 않은 어떤 결과에 부딪힌 거예요. 뜻하지 않은. 그래서 이제 학자들의 연구가 시작됩니다. 요게 자제력, 셀프 컨트롤이라고 하는 것은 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의 감정이나, 감정이나 욕망을 스스로 억제하는 힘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연구를 해보니까 이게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것을 정신분석학에서는 만족지연이라고 합니다. 만족지연. 다시 말하면 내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예요? 현재 내가 데이트하고 싶은 거, 축구 구경 가고 싶은 거, 영화 구경 가고 싶은 거, 등산하고 싶은 것을 참지 않으면 좋은 대학을 못 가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 만족을 연기시키는 거예요. 십오 분 참으면은 마시멜로가 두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지금 하나를 먹고 포기하는 것보다는 지금 억제하고 몇 년 후에 더 큰 것을 얻겠다고 하는 게 자제력이에요.
자제력이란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학자들이 요게 자제력이 왜 그런 사회, 사, 자제력이 한 인간의 일생을 설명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예요. 이것 때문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미국이. 어떻게 네 살 때 십오 분 참은 것이 그 사람의 일생을 설명하는가? 이거예요, 일생을. 그래가지고 요게 감성지능 이큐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 있어요. 자제력은 이큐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하면은 아이큐하고 이큐의 문제예요. 맨 처음에는 아이큐가 한 인간의 일생을 결정한다고 봤습니다. 그, 그것도 또 스탠포드 대학의 터먼 교수라고 하는 심리학 교수가 있어요. 그분은 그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의 아이큐를 알면은 이 사람이 일생을 어떻게 살아갈지를 알 수 있다. 따라서 인간의, 인간의 일생은 아이큐를 보면 알 수 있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냥 뭐 지금 우리가 쓰는 아이큐를 개발한 사람이에요. 프랑스에서 개발해가지고 그 사람이 오늘날 쓰는 걸로 바꾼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기의 가설이 맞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백오십만 명의 초 중학교 애들 아이큐를 전부 검사했어요. 그래서 천오백 명, 천오백여 명의 천재들을 찾아냈습니다. 아이큐 백삼십 이상을 찾아냈어요. 백삼십. 그래서 가설을 세웁니다. Hypothesis. 이 아이들은 일생을 매우 영광스럽게 살 것이다. 이 중에서 유명인이 나오고 영웅적인 삶을 살아갈 거고 노벨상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연구를 시작했어. 그래서 천오백 명의 신상 각 파일을 만들어서 여러분이 뭘 좋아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성적은 어떻고 모든 걸 다 기록했어. 왜? 후배 학자들이 그걸 보고 연구를 해야 돼. 그렇죠? 각 개인의 아주 자세한 걸 다 적어놨어. 천오백 명을. 그래가지고 삼 대째 연구에다가 연구가 끝났어요. 거의 다 죽어버렸거든, 이제. 그래서 얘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분석해 봤더니 터먼 교수의 가설이 틀렸어. 아이큐와 삶은 아무 관계가 없다. 이렇게 나와버린 거예요. 물론 천오백 명의 천재들이니까 미국인들의 평균적 삶보다는 높아요. 그러나 그 중에는 아이큐와는 관계없는 일을 한 사람이 너무 많고 자살한 놈이 너무 많고 영웅적 삶은커녕 범죄자가 너무 많았어요. 그러면 아이큐를 가지고 인간의 일생을 예측할 수 없다면 도대체 인간의 사회적 성취, 사회적 성공은 뭐가 설명하느냐 이렇게 된 거예요. 뭐가 설명하느냐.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아이큐가 아니라 이큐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무리 아이큐가 높아도 정서지능, 다시 말하면 셀프 컨트롤을 할 수 없으면 그것은 사회적 성공을 할 수 없다. 이런 결론이에요. 셀프 컨트롤이라는 게 아침에 늦잠 자고 싶어도 빨리 일어나서 학교를 가고 수업에 들어가기 싫지만은 수업을 듣고 하는 게 셀프 컨트롤이에요. 자제력이라고요. 자제력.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요게 지금 미국 경찰견의 최공, 최종, 최종 합격 테스트 여부랍니다. 여러분들은 뒤에 컨트롤하는 놈이 아무도 없어요. 이야, 근데 미국 세파트는 더럽게 무서워요. 그런데 이 고양이 이런 놈이 앞으로 지나가. 그 한 입에 물고 싶은데 요 지나갈 때까지 안 문 놈만 합격하는 거예요. 자제력이에요. 셀프 컨트롤이에요. 안 문 놈만. 왜? 경찰이 개 끌고 가는데 아무나 물어봐요. 그러면 경찰 이게 변상해 주느라고 정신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우리나라의 맹인 안내견입니다. 맹인 안내견의 합격 여부도 셀프 컨트롤이에요. 자기가 주, 자기 주인이 지금 맹인이 길을 건너가는데 어떤 놈이 강도짓을 했어. 맹인의 지갑을 털었어. 그러면 이 맹인 안내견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서 물어보라? 그럼 불합격이에요. 인간이 무슨 짓을 해도 맹인 안내견 가만히 있어야 된답니다. 안 그러면 지하철 탔는데 답답하다고 물어버리고 식당에 갔는데 답답하다고 돌아다니고 그러면 안 돼요. 셀프 컨트롤 능력이 없으면 맹인 안내견으로서 불합격이랍니다. 이게 짐승에게도 가장 중요한 게 셀프 컨트롤이에요. 자, 다음. 이 양반이에요. 월터 미셸이에요. 요걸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많은 대학에서 실험을 합니다. 그런데 펜실베니아 대학에서는 마시멜로우 효과는 아주 파워풀해서 매우 강력해서 아이큐보다 예측력이 뛰어나다. 이런 결론을 낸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네 살 때 아이큐 테스트를 해서 백삼십이 나온 놈보다 그때 십오 분간 참은 놈이 고등학교, 대학교 성적이 좋더라. 그런 말이에요, 지금. 응? 그런 얘기예요. 자, 요, 요 표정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표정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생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분의 이는 먹어버렸고 끝까지 참은 애들이 삼분의 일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무조건 참는다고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그 나이의 어린아이가 십오 분 참는 건 불가능하답니다. 마시멜로를 십오 분간 어떻게 참았을까? 요게 문제예요. 요게 키포인트예요. 만약에 옆에 부모가 있다면 셀프 컨트롤이 안 됩니다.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그래가지고 하는 것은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아무 소용없다. 이게 스스로 먹지 않은 애들을 관찰해 보니까 무슨, 무슨 능력이 있냐면은 이렇게 요걸 보고 있는 놈들은 다 먹었어. 마시멜로를 안 먹어야지 하면서 보고 있는 애들은 백 퍼센트 먹어버렸어요. 그런데 마시멜로를 안 먹은 애들은 어떤 애들이냐 하면은 스스로 마시멜로를 보지 않은 애들이었어요. 뒤로 돌아서 노래를 부르거나, 안 그러면 옆에서 책상을 걷어차거나, 안 그러면 노래를 부르거나, 안 그러면 천적을 보거나 하면서 마시멜로를, 즉 마시멜로에 대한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는 능력을 가진 애들, 요 애들은 전부 참았어요. 요걸 발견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돈만 이렇게 보고 있으면 못 참는다 <laughs> 그런 말이에요. 못 참아. 삼 년을 못 참아요. 그리고 마시멜로 꿀꺽 먹어버려. 꿀꺽 먹는다는 게 뭐예요? 배팅, 투기, 요걸 한단 말이에요. 어, 그거 달콤하거든? 근데 그렇게 되면 성공을 못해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그래서 십삼 년 후에 후속 연구가 계속됐는데 먹은 아이, 먹지 않은 아이들과 먹은 아이들 차이가 이렇게 나버렸어. 이렇게 되니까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준 거예요. 이게 뭐야? 십오 분간 참은 것이 한 인간의 일생을 결정한다는 말이냐? 이렇게 되는데 요걸 억지로 참은 게 아니고 십오 분간 참은 애들은 그 유혹을 물리치는 방법을 알고 있더라. 피씨방에 가서 피씨에 빠지지 않는 방법을 알고 있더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마약을 먹지 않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활용하더라는 거예요. 자, 다음. 자, 그래 놓으니까 이제 사회적 성공은 뭐가 결정하느냐? 아이큐가 중요합니다. 아이큐가 결정하는 게 이십 퍼센트랍니다. 이십 퍼센트. 나머지는 팔십 퍼센트는 나머지 요소인데 그런 것들 중에 이큐, 이큐, 감성지수입니다. 셀프 컨트롤 같은 감성지수, 다른 사람의 감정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능력, 내 감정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자기가 자기에게 motivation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런 거 하고 엔큐, 이걸 공존지수라고 합니다. Network quotient라고 하는데 다른 사람과 협조하면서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능력. 나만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런 사람 치고 성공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자, 이게 팔십 퍼센트를 설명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어디 있냐면은 자재력 향상은 훈련에 의해서 가능한가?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타고나는 것인가? 안 그러면 후천적으로 얻어지는 것인가? 이게 문제 아니에요. 우리가 관심 있는 게 만약에 타고난다면 어떻게 되나? 평생 부모를 원망해서 살아도 부모는 할 말이 없어. 타고났으니까 그렇게. 그래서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게 선천적이냐 후천적이냐를 이제 실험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대학에서 이제 이 차 실험을 시작합니다. 이게 도대체 그러면 월터 미셀 교수가 이게 타고나는 것이냐 환경적 요인이냐. 환경적 요인이라면 부모가 그 환경을 개선해 주면 돼. 그렇죠? 그래서 이, 이 테스트를 한 거예요. 아까는 접시에다 마시멜로를 주었는데 이번에는 요 그릇에다 주고 뚜껑을 덮어놨어. 마시멜로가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면 마시멜로가 안 보이게 하는 환경을 누가 만들어줬어요? 어른이 만들어준 거예요. 어른이. 그랬더니 참는 시간이 두 배로 늘어. 아이들이. 다시 말하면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유해 환경에 노출되지 않는 것만 하더라도 인내력이 두 배로 는다는 거예요. 인내력이. 아이 보고 들어가서 공부해! 그러놓고 엄마하고 아빠하고 연속극 보고 있다. 이래가지고는 못 참는다는 거예요. 환경이 그렇게 돼 있는데, 환경이. 그러니까 아이가 공부 안 하고 조급해 한다고 하지 말고 그 시간에 엄마 아빠도 썬데이 서울이라도 들어오고 앉아 있으면은 아이가 연속극이라고 하는 유해 환경에 노출되지 않는다. 그러면 아이는 한 시간 공부할 걸 두 시간 공부한다. 요 얘기예요. 요게 지금, 요게 바로 환경 변화만 시켜줘도 아이들의 인내력, 자제력을 두 배로 높여준다는 게 밝혀졌어요. 그 다음에 생각과 참는 시간과 요거 또 실험했어요. 미술 교수. 그러면 얘들이 어른이 해주는 말, 이 말과 인내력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래서 아이들을 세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일 그룹에게는 뭐라고 그랬냐면은 선생님이 들어올 때까지 재미있는 생각을 해봐. 이렇게 말해주고 B그룹에게는 아무 말도 안 해줬어. C그룹에게는 기다린 다음 두 개의 마시멜로를 생각해봐. 이렇게 했더니 요놈들은 십삼 분을 참았는데 요놈들은 이 분밖에 못 참아. 다시 말하면 계속 마시멜로를 생각하게 해주면 못 참는다는 거야. 계속 돈만 생각하면 못 참는다는 거예요. 빨리 버려야지 라고. 아무 말도 안 해준 놈들은 육 분을 참았어.
다시 말하면 어른들이 아이에게 무슨 얘기를 해주냐에 따라서 아이의 인내력이, 인내력이 여섯 배 이상 차이가 난다. 여섯 배 이상. 엄마하고 아빠하고 앉아가지고 맨날 싸움하고 술 먹는 얘기나 하고 어디 갔더니 음식이 맛있더라 뭐 이런 얘기만 해가지고 안 된다 그런 말이에요. 아이가 유혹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유혹에서. 자, 이제 또 실험을 합니다. 환경인가 특성인가. 요건 로체스터 대학. 뉴욕 저 북부에 가면 로체스터 대학이라는 저명한 아주 일류 대학이 있습니다. 요 박사과정에 이 사람은 교수고 요 두 학생에는 지금 다 교수입니다. 아이들이 어른을 믿냐 못 믿느냐에 따라서 인내력은 어떻게 되겠는가를 실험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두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아이들한테 컵을 하나 주고, 야, 오늘 수업은 이 컵을 아주 멋지게 장식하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다 쓰다만 중고 크레용을 갖다가 놨어요. 그래놓고 양쪽 방에 선생님이 들어가서 그 데코레이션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걸 갖다 줄게, 색종이를. 그래놓고 일 반에는 진짜 갖다 줬어요. 이 반에는 가보니까 없더라. 그러고 빈손으로 갔어. 왜? 그러니까 아이들은 선생님한테 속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고는 또 두 번째, 좋은 색종이 갖다 줄게 하고는 A반 애들은 진짜 갖다 줬어요. 근데 B반 애들은 가보니까 없더라. 안 갖다 줬어요. 그래 놓고 스탠퍼드 마시멜로 실험을 또 했어요. 또 했더니 결과가 아주, 이게 어른을 믿는, 믿는 아이들은, 즉 신뢰하는 아이들이 참는 시간이 네 배가 차이가 났어요. 어른을 믿는 애들은 십이 분을 참았는데 못 믿는 애들은 삼 분밖에 못 참았어요. 다시 말하면 신뢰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스폰서가 규칙을 위반하면서 파트너한테 규칙을 지키세요. 그러면 너나 잘해, 너나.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참지를 못해, 그걸. 참지를 못해. 그렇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어른의 거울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공부를 안 하고 자꾸 비뚤어진 행동을 하기, 하려고 한다. 그렇게 보이면 부모가 우리 행동에 뭐가 잘못되어 있을까를 봐야지, 그거 때려잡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일련의 실험들이 계속됐어요. 그래서 이 엄중한 결론이 나옵니다.
신뢰 환경 속에서 성장한 아이들은 자제력도 높고 만족 지연 능력도 발달한다. 다시 말하면 더 큰 사회적 성취를 얻기 위해서 지금 내가 고통을 감수한다. 요 능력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김연아 선수 인터뷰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예. 그거 했어요. 들은 걸로 하세요. 보면은 내 피계 인생을 돌아볼 때 구십 퍼센트는 고통이었다. 고통이었다. 고난과 역경의 연속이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지금 김연아가 어떻게 됐어요? 수십억, 수백억 벌었죠. 김연아가 이쁘니까 화장품 모델로 써준다? 천만의 말씀. 그 정도 미모는요, 룸살롱에 가면 내 천재, 천재, 천재. 어. 미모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구십 퍼센트의 역경을 딛고 세계적인 일인자가 됐잖아요. 그걸 높이 사는 거예요. 그걸. 그걸 높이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게 신뢰 환경에서 자라야 돼요. 그 다음에 불신 환경, 계속 약속 불이행하고 거짓말하고 하는 그 환경에서는 한탕주의, 자제력이 없다는 거예요. 왜? 그게 그, 그 사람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그것이 가장 이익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요 사람이 언제 약속을 어길지를 몰라. 그러니 나는 지금 눈앞에 있는 마시멜로를 먹어야 돼. 예, 그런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애터미 사업에서도 소탐 대실이 있어. 마시멜로를 즉각 먹고 싶어. 우리 지금 프로, 프로 선수들 중에 뇌물 받아가지고 아주 폐가 망신한 사람 몇 사람 있죠? 그, 내, 제가 좋아하는 그 농구 감독도, 어? 승부 조작해가지고 지금 감옥에 들어가 계시죠? 그 친구 그 스타 플레이어였어요. 강 뭐라고 하는 스타 플레이어인데 승부 조작해가지고 감옥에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랬어? 돈 받고. 이렇게 하고. 야구도 그렇고 지금 농구 또 하나 또 농구 감독 하나. 그 지금 유명한 감독인데 그놈도 지금 승부 조작해가지고 이게 지금 마시멜로를 먹는 거예요. 참지 못하고. 도박도 그렇고 위장전입. 그러니까 가끔 이 파트너, 저 회원, 이 사업자분들이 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그게 바로 무슨 소리냐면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강조를 해도 못 알아들어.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기에 지금 마시멜로를 어떻게 먹을 것인가 라는 생각밖에 없어. 내가 삼 년 후에 정당한 사업을 해서 스타마스터가 되고 내가 아래 파트너들을 먹여 살리는 리더가 돼야지 하는 생각이 장기 계획이 없는 거예요. 어, 우선 눈앞에 몇 푼 더 벌리니까 그거 하자. 이게 지금 개풀 뜯어먹는 소리란 말이에요, 이게. 예.
자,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스폰서와 파트너 간에 또 회사와 사업자들 간의 신뢰 환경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서로 믿어야 돼요. 서로 믿어야 되는데 그 믿는 행동은 누가 먼저 해야 돼? 내가 먼저 해야 돼. 내가 먼저. 그렇지 않으면 믿어주질 않아요. 자, 자제력 향상인데 이제 이런 또 의문이 제기됩니다. 그러면 인내심만 높으면 성공하는가? 그렇지 않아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스포, 스탠포드 마시멜로 실험을 잘못 해석하면 인내심만 강하면 성공하지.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아요. 스탠포드 빙 유아원에 다니는 애들은요, 전부 중산층 아이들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정상적인 교육을 받은 애들이기 때문에 머리 공부 이런 게 제대로 돼 있는 애들이에요. 바로 자제력은 마음 공부의 일부예요. 일부입니다. 셀프 컨트롤은. 그러니까 모든 이런 동일한 조건에서 자제력이 높은 애들이 성공한다는 거지, 뭐 아는 것도 없어. 몸도 게을러. 그 사람이 성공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머리 공부, 마음 공부, 몸 공부, 이것이 성공의 바탕이고, 마음 공부 중에 일부가 자제력이에요. 자제력. 자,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바로 특이문화 척결, 유해 환경 차단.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전부 스폰서입니다. 스폰서가 솔선수범을 해서 신뢰 환경을 조성하면 삼 년 후에 모두 월천택, 월천남이 되실 겁니다. 자, 모두 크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